사십 대 중반 여성은 결혼 포기해야 되냐? 아니요, 당연히. 결혼 당연히 할 수 있다. 근데 지금까지 포기해 왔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변명으로 되는 거지. 아시겠지만 연예인들도 사십 대 중반에 결혼 멀쩡하고 다 잘 사시는데 왜 여러분만 그렇게, 그렇게 또 그런 선택을 하시나요? 사우나를 만나보자. 언니 힘내자. 그러니까요. 연예인분들도 하면은 연예인 따라하면 돼. 헷갈린다? 연예인이랑 재벌 따라하면 돼요. 어떤 분들은 너가 연예인이냐? 너가 재벌이냐? 그걸 왜 따라해? 그런, 근데 모든 문화나 인생은요, 높은 데에서 낮은 데로 흘러가요. 높은 걸 따라하지. 그러면 여러분 누구 뭐 누구 누구 따라하려고 누구 문화가 미국 할리우드에서 따 그렇게 번져나가지 밑으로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그게 이제 문화의 특징이기도 하고 높은 데 낮은 데로 흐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연예인분들이 사십 대에 결혼하면은 결혼해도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연예인만큼 관리나 타고난 게 있냐 이거죠. 이게 이제 진짜 문제인데 문제로부터 회피하고 싶으니까 계속해서 이제 나이 이야기를 꺼내는데 사실 나이보다 자기가 관리하는 걸 좀 집중하면 언제든지 결혼할 수 있다.